김요한 대표. 문 대통령이 자원 외교와 자주포 장갑차 수출을 위해 호주를 방문하여 호주 총리와 사진을 찍은 걸 두고 며칠 전 "이 시국에 사진이나 찍고 있다"며 맹비난했던 윤석열. 본인은 오늘 윤봉길 기념관에서 열린 윤봉길 의사 순국 89주년 행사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다. 그래놓고 기념식 후 한 방송국과의 인터뷰에서는 나라의 기초를 바로 잡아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다. 하루도 안 빼놓고 술에 절어 살며 공식 행사에서 꾸벅꾸벅 조는 인간이 무슨 재간으로 나라의 기초를 바로 세우냐. 김요한 새물결 아카데미 대표. 하루도 안 빼놓고 술에 쩔어 살며 공식 행사에서 꾸벅꾸벅 조는 인간이 무슨 재간으로 나라의 기초를 바로 세우나.